아, 손 하니까 생각난 건데 약간 그런 디테일이 좋죠. 손이 예쁘다기보다는 그 약간 그 손목 라인부터 이제 손까지 이제 다 보이는 뭔가 그 걷어붙인 그 소매자락을 걷어붙여서 이렇게 그 손이 보이는 그런 디테일이 좋은 거죠. 무누알? 손이 막 좋다기보다는 그렇게 해서 이제 딱 이렇게 샥 해가지고 아, 예. <laughs> 아, 헤드셋 빠졌죠. 아, 너무 너무 열심히 설명하다 헤드셋 빠졌죠. 헨타이라뇨. 아니 뭐 알려달라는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 저 셔츠 소매 찢었어요. <laughs> 찢는 게 아니라 접어서 올리라고. <laughs> 소매를 왜 찢어? 그건 그냥 소매를 찢은 거잖아. 나는 그 디테일이 좋아한다고. <laughs> 부. 아, 진짜. 아.